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피디님이 대만으로 해외 출장을 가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항까지 데려다 드리려고 해요. 요 CN모터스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요. 사실 비피디님은 제가 싼타페 타고 데려다 주는지 아는데 완전 VIP로 모시겠습니다. 근데 왜 안 오냐?
여보세요?
왜 안 와?
이제 내려와요. 좀만 기다려요, 좀만.
여기 앞에 싼타페 세웠어.
네, 알겠어요.
<laughs> 제 싼타페 좀 멋있죠?
뭐야? 아니 카니발 어디서 나왔어?
CN모터스에서 렌트카도 한대요.
진짜? 나 이거 타도 돼?
아, 기다려요. 다 해드릴게요. 오늘은 VIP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멈춰있어. 얼음. 카메라만 찍어주세요.
아니, VIP인데 왜 저보고 찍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찍으라고.
짐이 꽤 무겁네요. 아, 이쪽으로 오십시오.
어제 타도 될까요? 갖고 가요?
네네. <laughs> 씨.
진짜 타도 돼? 빌려준 거야? 이거 왜 빌려준 거야?
그냥 머리 구겨 타요, 그냥.
아, 예.
안전벨트 하시고 이거 잠깐 리뷰는 하고 가야 돼요.
아, 이거 리뷰하는 대가로 빌린 거예요?
아니, 우리 CN모터스 광고주님인데.
근데 나 진짜 별로 시간이 없어.
일단 출발!
리뷰하러?
네, 출발! BPD? 아, 체크. 비피디님 마이크 찼어요?
네, 찼습니다. <laughs>
네, 오늘 비피디님을 모실 차량은요, CN모터스 카니발 하이리무진.
근데 제가 억지로 잡혀와서 리뷰를 하고 있긴 하지만 혹시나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블랙이 너무나 멋있는 것 같아.
딱 보자마자 저건 의전 차량이다. 저건 VIP다. 오늘의 VIP는 BPD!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전면부 딱 보니까 이번에 페리된 신형이네.
아, 당연하죠. CN모터스는 신형 아니면 안 키워요. 여기 CN 엠블럼이 딱 있잖아요. 이걸 보자마자 저거는 진짜 BBBVIP다. BBVIP다.
근데 이거 블랙 살짝 보여드리자면 실제로 봤을 때 이 하이 루프에서 주는 웅장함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약간 고급 정보 드리자면 약간 이렇게 하이리무진, 그럼 무조건 연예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연예인들 이거 진짜 많이 타더라고요. 그리고 신형은 무조건 뒷모습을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일자는 아니지만 일자 같은 너.
가운데 끊겼는데 저는 오히려 끊겨가지고 좀 더 강인하다? 약간 이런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무엇보다도 여기가 딱 끊김으로써 CN이 딱 더 돋보여요. 그리고 여기 보면 하이리무진.
잠깐만, 이것도 CN 하이리무진이라고 적혀있네. 근데 왼쪽에 있는 카니발 레터링이랑 똑같아가지고 이것도 좀 재미있는 요소 같아요.
근데 실내가 더 대박이잖아요. 트렁크 살짝 열어보자면 6인승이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요 정도 나오는데,
트렁크 공간이 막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에이, 하지만 여기 보세요.
오.
뭐야, 밑에 엄청나게 깊은데? 뭐 안쪽까지 쭉 있네.
오. 이런 거 쇼핑백 그냥 안쪽에 그냥 밀어 넣으세요.
오, 안쪽에 쑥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여기 봐봐요. 여기도 이런 재질.
아, 스웨이드.
물건 다치지 말라고요.
솔님, 근데 이게 6인승이다 보니까 이 가운데 통로가 생겼네.
네. 그냥 들어가 볼까요?
트렁크로도 진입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이렇게.
트렁크로도 들어간다고? <laughs> 3열 들어갈 때는 그럼 트렁크로도 손쉽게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네.
근데 저는 여기 헤드룸이 닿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닿진 않네.
3열 시트는 순정 시트에다가 가죽만 간 거래 가지고 2열의 VIP 시트랑은 좀 다르네요.
다르지만 그래도 독립 시트라는 거. 저는 이렇게 붙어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독립 시트가 더 좋더라고요.
혹시 reclining 되나요?
당연히 되죠.
<laughs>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오, 당연히 의자 앞으로 또 레일이 있어가지고 슬라이딩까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슬라이딩도 되고요. reclining 되고요. 근데 피디님, 오늘 VIP는 누구? 너, you, 타요 이젠.
실내 살짝 리뷰해야 되나요?
아, 당연하죠. 근데 안 치면서 고객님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너가 VIP. 오늘은 너. BPD 앙! 타세요.
아까 그 손받침 어디 갔나요?
아. <laughs> VIP님, 일단은 안전벨트.
아, 오늘 좀 편하게 가겠네. 아, 네. 아, 더워서 옷 좀 벗고 가야 되겠다.
네네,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냥 옆에다 놔둘게요. 부담스러워가지고 이건 뭐.
아니에요, 아니에요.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비피디님, 오늘은 우드 플로어이기 때문에 금쪽이처럼 시원하게 발차기를 하셔도 되고요.
네. 바닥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원래 관종기가 있는 비피디님은 화려한 컬러, 막 티파니 컬러, 오렌지 컬러, 노란색, 막 빨간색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오늘은 제발 얌전해지라, 제발 그만 나대라 라는 느낌으로다가 taupe 컬러로 준비했습니다.
이 taupe 컬러가 좋은 게 뭐냐면 이 스웨이드의 질감 자체가 너무나 잘 보이고, 여기에 있는 스타라이트 있잖아요. 이 스타라이트하고 톤 대비가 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 CN모터스 타면서 가장 좋았던 점이 난 이 sunshade가 진짜 이런 마감이 진짜 일체형으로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저게 바로 CN의 honeycomb 블라인드 커튼이거든요. 좋습니다. 근데 VIP님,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빨리 출발하겠습니다.
나 늦겠는데?
아, 조용히 하세요, 제발.
빨리 가야 돼. 진짜 빨리 가야 돼.
조용히 하세요. 아휴, 늦었다, 늦었어. 자, 출발!
아우, 코너링이 훌륭하시네.
감사합니다. 근데 비피디님, 이렇게 의전 차량으로 공항을 가신 적 있나요?
난생 처음이지.
아, 근데 나는 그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아, 근데 너무 좋다.
좋긴 하죠.
제가 CN모터스를 리뷰만 해봤지 이렇게 대접을 받은 것도 처음인데 이 느낌이 또 다르네.
이거 비피디님 데려다 드리고, 요게 렌트카 제가 한 3일 정도 빌렸거든요. 그래서 부모님 모시고 밥 먹으러 가려고요.
여성분이 근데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딱 끄니까 좀 느낌이 이상하긴 하다.
약간 내가 뭔가 대장부가 된 느낌이랄까?
아, 근데 이거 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
고급스럽죠?
네.
아니, 요런 taupe 컬러가 질리지도 않고 진짜 오래 가잖아요. 때도 안 타고.
그 때, 맞아. 때가 안 타. 때가 일단 카니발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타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들이 탔을 때 밝은 시트면 이게 발로 딱딱딱 해가지고 완전 때가 많이 타는데, 이 taupe 그러니까 이 taupe 컬러 너무나 괜찮은 것 같고, 사실 이 taupe 컬러가 좋은 이유가 또 있어요.
아, 엉망진창되죠. 뭐요?
이 taupe 컬러는 사실 순정에 있는 색깔인 건 알죠?
알죠, 알죠.
이 taupe 컬러로 인테리어를 하면 여기 있죠? 여기 있는 도어 트림이 또 통일해요, 색깔이.
아, 그럼 완전 순정처럼 보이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약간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CN모터스는 1대1 individual 시스템이 있잖아요.
네네.
약간 롤스로이스의 비스포크가 있다면 CN모터스는 1대1 individual.
그렇지. 그리고 패키지도 정말로 다양해가지고 자기 입맛에 따라 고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요거는 스탠다드 패키지.
아, 이게 스탠다드예요?
완전 너무 고급스러운 걸로 가면은 비피디님이 부담스러워 할까봐.
근데 이거 스탠다드인데도 컵 홀더 보면 온열 기능 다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열선 또 되고, USB 단자 A 타입으로 두 개나 또 있으니까 충전할 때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 핸드폰 충전 패드도 있네.
2열은 의전 시트잖아요. VIP 의전 시트. 그러니까 그냥 TV 트시고요.
스마트 TV를 해가지고.
네, 리모컨 트시고요.
아, 네.
피디님, 그리고 요 차량이 패키지 3번인데요.
아, 넘버 3. 근데 이 넘버 3가 의전용 뿐만 아니라 약간 패밀리카로도 사용이 가능한 것 같아요.
6인승이니까는 4인 가족 쓰기가 너무 좋은 거죠.
그리고 이 3열 자체에 legroom이 어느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 가운데 통로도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전 괜찮다고 봅니다.
아니, 친구가 요 카니발 차량을 타봤는데 애들이 거의 2열 시트에서 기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이 패키지 3번 좋은 이유가 있어요.
뭐야?
이런 특장 차량들 보면 가장 상석에 앉는 회장님이 모든 걸 컨트롤 해야 되는데 컨트롤하는 스위치가 따로 없는 경우가 많거든. 근데 이거 보면 여기에 다 있습니다. 메인 램프, 그 다음에 사이드 램프, TV 파워까지 다 조절을 할 수 있는 이 스위치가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센터 fascia 쪽에도 있어요.
아, 센터 fascia도 또 있네.
아니, 그리고 오늘 차가 별로 없어서 그런지 제가 살짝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켰습니다.
이런 말 하면 현대가 싫어하겠는데 스타리아보단 승차감 훨씬 좋다 진짜.
이 모양새가 아예 다르니까는.
마지막으로 제가 공간을 말씀드리자면 손바닥이 안 답니다. 손바닥이 안 닿을 정도로 정말로 높고, 그 다음에 legroom은 뭐 다리를 꼬아도 한참 남습니다. 진짜. 제가 의자를 가장 뒤로 한번 해볼게요.
네.
가장 뒤로 하면 앞좌석에 발이 안 닿아요. 제가 키가 176 정도 되는데 3열에 사람이 없을 때 아주 넉넉하게 탈 수 있고,
무슨 소리예요? 또 176으로 갔어?
그 정도 돼요.
아니, 174였잖아 또.
2cm 컸어요, 이틀 만에.
나이가 있어가지고 이젠 점점점 키가 줄어듭니다.
아, 전 성장판이 열려 있어서 이거를 가장 뒤로 하면 얼마나 될지 한번 보고 싶었어요. 허리가 꺾일 정도로 뒤로 되네. 솔직히 이거 leg rest 돼요.
당연히 되죠.
Leg rest를 완전 올리고 이렇게 누우면 와.
정말 혼자 되게 잘 즐기시네요. 지금 룸미러로 봤을 때 비피님 진짜 꼴보기 싫어요.
PN 렌트카 사업부가 있는 거예요?
CN은 차량 제작뿐만 아니라 CN 렌트카, CN 인증 중고차 사업부, 그리고 CN 페이먼트, 그리고 CN 클라센까지 다양한 계열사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오, 뭔가 되게 많이 하네?
제가 또 CN의 딸이 되고 있잖아요.
저희가 광고를 하는 입장이긴 하지만 정말로 다양한 특장업체 중에서는 만듦새나 퀄리티, 이 가죽 퀄리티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저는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여기 원조 아닙니까?
완전 원조죠.
VIP님, 이젠 좀 주무세요.
아, 일단 좀 잘게요.
네, 잘 자요. 약간 성시경 느낌 났어. 잘 자요.
난 이래서 김포공항이 좋아. 사람이 별로 없어. 인천공항은 너무나 많은데 저 웬만하면 김포공항으로 일단은 먼저 예약을 합니다. 비상구 좌석을 업그레이드 했어요.
그거 막대한 이유가 있어요.
막대한 임무 하면 되죠. 제가 해볼게요.
약간 진짜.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얼마나 가깝게 찍은 거야? <laughs> 나 궁금해서.
왜 안 솔? 신한카드 여러분, 저 솔이에요.
아, 저 이제 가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안녕. 간다. 그래도 오빠가 편안하게 왔었으니까 저는 그걸로 된 것 같아요. 나도 여기 타고 싶어요. 그럼 여러분, 안녕. 출발!